오늘 소개할 곳은 역삼동에 위치한 위버빌리지 강남역점입니다. 강남역 도보 5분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이중 현관문이 있어서 안전한데요. 내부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복도도 넓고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CCTV로 관리해서 안전합니다. 주방은 넓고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잘 갖춰져 있네요. 세탁기와 건조기도 여유롭게 잘 갖춰져 있네요. 넓고 깔끔한 느낌의 풀옵션 방입니다. 수납 공간도 다양해서 활용하기 좋고 책상도 넓어서 공부하기 좋겠네요. 화장실도 방 안에 있어서 편리하답니다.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의 방이네요. 우드톤의 가구들이 방 분위기와 잘 어울립니다. 화장실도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네요. 이외에도 다양한 타입의 룸이 있으니 직접 와서 보시면 더 마음에 든답니다. 지금까지 역삼동에 위치한 위버빌리지 강남역점 소개였습니다.